네, 오늘은 연중제 28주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인데 오늘 복음이 좀 짧지요. 오늘 복음의 이제 요지는 뭐냐? 그 나병 환자 10사람을 예수님께서 기적적으로 이제 낫게 하신 거고, 그런데 이 10사람 중에 한 사람만 돌아와서 감사를 드렸다. 그러니까 예수께서 아홉은 어디 갔느냐? 이 한 사람 외국인, 이 외국인 이제 사마리아 사람이죠. 말고는 하느님께 영광을 드리러 돌아오지 않았느냐. 약간 좀 나무라는 거지, 그죠? 아홉 사람 <laughs> 나무라는 말씀. 그리고 이제 일어나 가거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게 이제 요점인데, 저는 이제 이 복음 묵상을 하면서 한 가지 좀 눈에 들어오는 것이 무엇이었냐면, 여기 앞부분에 보면요, 그 예수께서 이제 이렇게 지나가시는데 나병 환자 10사람이 그분께 마주 왔다. 이렇게 마주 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멀찍이 서서 소리를 높여 말하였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 스승님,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밑줄 치고 싶은 단어는 멀찍입니다. 멀찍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자기들이 그 나병을 앓고 있는 것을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나병은 이렇게 이제 옮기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들 스스로 멀찍이 서 있는 거야. 일반 사람들한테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는. 그러니까 멀찍이 서서 소리만 지른 거지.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그러니까 이 거리가 있는 거예요. 예수와 마주오긴 했는데 가까이는 못 가는 그런 상황. 근데 그것은 스스로가 이제 일반 사람들한테 가까이 못 가는 것도 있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나병이 걸린 사람들은 이미 그 어떤 마을이면 마을, 그 사람들이 사는 그 공동체로부터 추방된 상황이라는 거지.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소외된 사람들이라는 거. 근데 그 상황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액션을 취하시냐면 그들을 보시고 예수께서 고쳐주시는 거예요. 몸을 깨끗하게 고쳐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응답하신 거죠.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하는 그들의 요구에 응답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그 소외당한 사람들에 대한 예수님의 그 마음 상태, 그러니까 그걸 뭐라 그러냐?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이제 성심 그러는데, 성심의 요체는 따라하세요. 영어 단어인데 compassion, compassion, compassion.
Compassion. Compassion.
Compassion은 com은 함께하다 이런 뜻이고, passion은 이제 그 뭐 열정이라는 뜻도 있지만 고통, 고뇌라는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마음은 함께 아파하는 마음이다. 그러니까 이 뭐예요? 공감 능력이 뛰어난 거죠, 예수님의 마음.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 사회생활을 하면서 중요한 것은 공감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예, 그 공감 능력이 없으면 뭐라 그래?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가 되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함께 어우러져서 살아가야 되는 인간 존재이기 때문에 그 공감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수가 그 모습을 이제 보여주시는 장면이다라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예수께서 약간 뭐 나무라시면서 또 한편으로 좀 섭섭하기도 한 게, 야, 너 10명을 고쳤는데 한 사람만 오냐? 9놈 어디 갔어? 이렇게 약간 섭섭한 마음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뭐 나무라기도 하는 거고. 이제 그런 한번 이제 짚고 넘어가는 거지, 예수도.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그렇다. 그러면서 이제 그 한 사람에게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뭐 이런 이제 말씀을 하신 거고, 여기서 이제 또 하나 이제 짚고 넘어가는 것은 그 사마리아, 돌아와서 감사를 드리고 영광하고 찬양 드리는 사람은 사마리아인인데, 이 사마리아인은 이 유대민족한테는 외국인이다. 그리고 이 유대민족은 그 당시에 이 이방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배타적인 민족이다. 지금도 그렇잖아요. 이스라엘이 지금 팔레스타인 몇천 년 동안 한 2000년을 그 땅에서 살고 있던 사람들을 내쫓았잖아, 지금. 내쫓고 있잖아. 가자지구, 서안지구, 그 땅만 남겨두고 내쫓고 무자비하게 지금 폭탄을 떨어뜨리고 사람을 죽이고 있단 말이야. 그 선민의식이 있다. 그 유다민족의 그 선민의식. 예수도 갖고 있었다는 거야. 예수도 그 당시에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재밌는 얘기인데, 이 복음 말고 그 한 여인이 예수를 찾아와서 내 딸이 병들었어요. 좀 낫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예수가 뭐라 그랬어요? 야, 나는 이스라엘에서 왔어. 가세요. 그러니까 그 여인이 뭐라 그래요? 기억나요? 그 보고?
부스러기 개.
그렇지. 개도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 주워 먹는 거 아니냐. 무슨 말씀을 그렇게 냉정하게 하세요. 따진 거야. 왜? 엄마잖아. 엄마는 그렇게 강렬한 거야. 그러니까 예수가 그렇지. 그래, 당신 믿음이 당신 딸 살렸어. 그 장면이 나오는 거야. 거기서 예수는 얼마나 찌질해. 예수 찌질한 놈이야. 그 시점에서는 자기 유대민족의 그것만 알고 있는 거야. 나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서 왔지. 이방인 너 가. 이런 거야. 속 좁은 거지. Narrow mind. 그러니까 아니 당신이 말이야 그럴 수 있어? 어. 야, 개도 말이야 주인 식탁에서 떨어지는 거 주워 먹는 거야. 어떻게 그렇게 냉정해? 엄마니까 그렇게 따질 수 있는 거지. 그리고 그래. 여기 그게 뭐냐? 비천한 이방인 여인한테 한 수 배우는 장면이야 이게. 예수가. 이런 복음에서는 이 세상에 아무도 안 해. 나만 해, 나만. <laughs> 그 장면이 그런 장면 아니에요?
이해갑니다.
그죠?
예.
응. 그러니까 여기서 두 가지, 예수의 두 가지 측면을 볼 수 있는 거야. 찌질한 예수, 동시에 비천한 이방인 여인한테도 한 수 배우는 겸손한 예수. 두 양면을 볼 수 있는 거야. 오늘 복음은 아니지만 어찌됐든 무슨 얘기하다 글로 삐졌지? <laughs>
이방인.
이방인. 이방인.
선민사상.
선민사상 그 얘기. 이 예수가 이 외국인 말고는 안 왔다 이거야. 이 사마리아 사람만 인사하러 왔다. 그러니까 이 대목에서는 이제 예수께서는 또 한편으로는 굉장히 이렇게 넓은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아까 예를 든 당시에서 이제 눈이 확 떠진 거지. 그래서 그 이후로는 차별하지 않아. 차별하지 않습니다. 그 착한 사마리아인 그 예화도 나오죠. 사마리아인이 얼마나 착하냐? 강도 만난 사람을 이렇게 치료해주고 했잖아. 반면에 레위지파 사제 그냥 강도당한 사람 피 흘리는 사람 보고 그냥 지나가잖아. 바쁘다고. 근데 이방인인 사마리아 사람은 가서 착한 일을 했다. 이런 예를 들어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외국인이라고 배타적이지 않고 차별하지 않는 예수의 모습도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제 우리 현실로 돌아와 봅시다. 우리 어때요? 우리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사회는 어때요? 얼마나 외국인들한테 배타적이야. 어? 여러분 그 다민족 외국인 노동자들 와서 지방에서 막 그 학교 다니잖아 애들. 그러면 그냥 걔네들 이름으로 안 불러. 자기들끼리 야 다문화 <laughs> 일로 와봐. 별명이 다문화야. 야 다문화 일로 와봐 하고 막 막다시키고 그런단 말이야 애들이. 근데 애들이라서 그렇다고 치지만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 난민을 받아주는 그 비율이 굉장히 적다고. 굉장히 배타적이에요 우리가. 그러니까 의정부 교구가 그 난민센터를 딱 지어놓고 오픈식을 하는데 주민들이 반대해가지고 오픈식 못했어요. 난민센터. 그 동네 주민들이. 그 다 지어놓고 못했다니까. 그래서 그 이름을 빼고 다른 용도로 이제 사용하면서 이제 난민 센터 역할도 좀 하고 그런다 그래요 지금. 그럴 정도로 굉장히 배타적이다. 그러니까 이주민, 얼마 전에 그 이주민의 날이었잖아. 난민의 날이었다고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잘 대해줘야지. 원래 우리 한국 문화는 손님들한테 굉장히 극진히 대접하는 문화입니다, 원래는. 근데 지금 이제 굉장히 이 경쟁하는 그런 문화, 얼마나 냉혹합니까? 자꾸 자꾸 이 물질화되면서 그렇게 변해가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인식을 하고 좀 더 이 외국인들의, 지금 외국인이 200만 시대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에 200만이 넘게 살고 있어요, 외국인이. 또 지금 또 긍정적인 면으로서는 이제 꼭 외국인 노동자뿐만이 아니고 다른 외국인들, 예를 들면 이제 K-팝 문화라든지 K-컬처 이걸 듣고 거기에 매력을 느끼고 젊은 사람들이 한국에 와서 유학도 하고 한국말 배우고 한국에서 그냥 눌러 앉아서 사는 외국인들이 많아요. 그런 사람들에게는 이 한국 문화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보인다. 그런 사람들한테도 우리가 손님들에게 따뜻하게 하는 그런 마음 있어야 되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 가지 오늘 주제가 더 있잖아요. 오늘은 군인주일이에요. 군인주일. 여러분 이제 군인들 그러면 어때요? 우리 남성들은 군인들 군대 다 갔다 오셨나요?
네.
예, 갔다 오셨어요? 아. 군인들 그러면 어때요, 느낌이?
갔다 온 군대 부대 방향으로는 오줌도 안 싼다 이런 말들을 하잖아, 남자들은. 별로 안 좋은 기억들이 있을 텐데.
그러면 이제 그냥 시키는 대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원래 군인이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효율적인 집단이다. 일단은 명령 체계에 의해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는 집단인데, 군인 그러면 일단 그 목적 자체는 국가와 민족을 보호하는 굉장히 숭고한 임무가 있는 곳이죠. 원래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군인의 임무는 굉장히 희생적이어야 된다라는 거죠. 예. 그 임무 자체가 희생적이야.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남이 이제 가족과 국가, 민족 이런 걸 지키기 위한 집단이잖아요. 그래서 그 오리지널 그 의미는 굉장히, 굉장히 희생적인 임무를 띠고 있는 사람들이라 숭고한 일을 한다. 우리가 그렇게 보는 것이죠, 기본적으로는. 그러나 우리 역사 안에서는 또 그렇지 않다. 군인이라는 집단 안에 그 욕심들이 있고, 그래서 뭐 물건을 빼돌린다든지 비리가 많고, 또 권력에 붙어서 예를 들어 이제 그 쿠데타를 일으키면 도와서 쿠데타를 해서 공적을 세워서 한 자리 해먹는다든지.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제 뭐 박정희 때 보면 다 군바리들이 뭐 장관도 해먹고 국회의원도 해먹고 부정축재를 하고 뭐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군인이라 그러면 아주 안 좋은 집단이 돼버린 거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이걸 아셔야 돼요. 이거 통계적으로 나온 겁니다. 인류 역사가 생긴 이래 군인과 경찰은 그들이 상대해야 할 적을 죽인 숫자보다 자기들의 국민을 죽인 숫자가 더 많다는 거예요. 이게 통계적으로 나와 있어요. 적을 죽인 숫자보다 자기네 국민을 죽인 숫자가 더 많다는 거야. 그게 뭘 말해줘요? 그 군대라는 집단이 권력의 도구로서 사용됐다라는 거예요. 우리 대한민국 역사도 그렇거든요. 예. 여러분 그냥 돌발 퀴즈 하나. 대한민국 역사 안에서 자기 국민을 제일 많이 죽인 대통령이 누군지 아세요?
이승만.
딩동댕! 어떻게 아셨어요?
역사니까요.
야, 이승만이 제일 많이 죽였어요. 어찌됐든.
그만큼 우리 역사는 그 암울한 역사들이 있다라는 것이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카톨릭 교회가 군인주일이라고 지정해놓고 이렇게 기념을 하고 또 군인들을 위해서 기도도 하고 하는 이유는 그 본래적 의미, 군인의 그 숭고한 임무를 잘 하도록, 희생적인 임무를 잘 하도록 우리가 기도를 하자, 이런 의미로 이제 우리 교회는 군인주일을 이렇게 만들어서 지내는 것이죠. 어찌됐든 군인주일을 맞이해서 가족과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자기의 목숨을 바치는 숭고한 임무를 수행하는 이런 군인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